아마 남자분들은 대부분 그러실 텐데 어릴 때 보통 그냥 엄마가 사다 주는 옷, 신발, 가방 그대로 쓰잖아요. 내가 뭐 패션에 대한 주관이 없어요. 그런데 저도 어릴 때 그랬거든요. 그리고 엄마가 사다 준 옷을 입어보면 엄마가 야, 멋있어. 우리 아들이 제일 멋있어 라고 말을 하시죠. 저는 진짜 그런 줄 알았어요. 제가 진짜 멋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게 언제 깨졌냐? 대학교 가서 깨졌어요. 중고등학교 때는 사실 사복 입을 기회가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교복 입으니까 내 패션 아이템들이 구리다는 생각을 못했어. 그런데 대학교 가보니까 어때요? 아, 옷 잘 입는 친구들, 그리고 그런 친구들이 쓰는 어떤 가방이나 아이템을 보고 아, 뭐 좀 다르네? 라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사실 근데 그때까지 대학교 1학년 때까지 제가 모솔이었거든요. 그랬으면 그쯤 깨달았어야 되는데 몰랐던 거죠. 그런데 만약에 제가 아, 나는 내가 진짜 멋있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내가 멋이 없구나, 이거를 인정하지 않았으면 어땠을까요? 남들이 뭐 어떻게 입든 어우, 나는 그냥 우리 엄마가 나 진짜 세상에서 제일 멋있다고 했으니까 나는 이대로 제일 멋있어 라고만 했으면 어땠을까요? 제가 지금 결혼을 못했겠죠. 근거 없는 나르시스트 혹은 계속 모태솔로로 살았겠죠. 아, 물론 어머니의 사랑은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패션적으로 뛰어나신 분은 아니에요. <laughs> 자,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제가 아, 내가 멋이 없구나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좀 그게 슬프잖아요. 기분 좋진 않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인정해서 변화를 만들 수 있었듯이 우리 인생에도 그러한 것들이 많이 있겠죠. 변화와 성장을 원한다면 괴롭더라도 한 번은 알고 인정하고 넘어가야 하는 불편한 진실이 세상에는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평생 살면서 한 번은 우리가 극복해야 하는 불편한 세상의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세상은 공평하지 않다. 여러분, 그 집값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참 아휴, 평생 집은 살 수 있을까 하고 힘들다 이런 생각을 하죠. 인정. 누구나 그렇죠. 저도 마찬가지고 특히 2030은 이게 그냥 걱정을 넘어서 좌절로 느껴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아, 집값 너무 비싸 이런 생각이 드는 것까지는 오케이. 근데 이게 잘못 가면은 어떻게 가냐면요, 뭔가 잘못됐다, 이건 뭔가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흘러갈 때가 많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걸까? 아니, 10년, 20년을 일해도 집을 못 사는 게 말이 되냐? 서울 집값 뭐 20억, 30억, 야 그래 뭐 반포 이런 데는 난 모르겠고 난 지방 사는데 지방에서도 제일 좋은 데는 10억. 야, 이게 말이 되냐? 화가 나죠. 울부는 저도 너무 이해가 되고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합니다. 그런데 화가 나는 거하고 별개로 과연 그게 세상이 잘못된 걸까요?
오히려 세상이 잘못되었다면 그런 상황에서 집을 사는 사람이 하나도 없나요? 아니요. 누군간 있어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다 금수저라 물려받아서만 사는 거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럼 오히려 바꿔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야, 10년, 20년 일해도 못 살 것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저걸 도대체 어떻게 사고 있는 거지? 내가 놓치고 있는 게 있나? 뭔가 월급 말고도 돈 버는 방법이 있나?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보다 건설적인 접근 방식이지 않냐는 거죠. 오히려 이럴 수는 있어요. 분석을 해보고 예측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야, 지금 이 동네 집값 너무 비싸. 왜냐하면 현재 이 지역 집값이 서울에 있는 저 지역하고 비슷하잖아. 근데 똑같은 돈으로 서울 살래 여기 살래 하면은 어쩔 거야? 서울 살 거잖아. 그러면은 그냥 우리 지역이 지금 일시적으로 너무 과열된 거야. 이건 어떤가요? 이거는 예측이고 전망이잖아요. 생각의 근거가 있잖아요. 그럼 이건 내 전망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지만 결론이 어떻게 되든 배우는 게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 와, 야, 집값 너무 비싼데? 이거 세상이 잘못됐어. 기울어진 운동장이야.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 나는 욕심이 없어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하면요, 배우는 게 없고 변하는 게 없어요. 제 채널을 주로 보시는 분들은 열심히 살려 하시고 부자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런 분, 여러분이 야, 그런 사람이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이 자주 안 만나던 친구들만 만나서 몇 명만 이야기해봐도요, 바로 깨달으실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왜 이 세상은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에 빠질까요? 그 함정에 빠지는 이유가 바로 공평함, 공정함, 정의 뭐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사람들은요, 세상이 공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같은 출발선상에서 서야 한다고 생각하고 노력을 했다면 보상을 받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죠. 아까 제가 집값을 예시로 들었잖아요. 그런데 왜 여기서 불공평해, 잘못됐어 라는 말이 나오냐. 내가 살 엄두는 안 나. 그런데 부모님이 사줘버리는 애들이 있어요. 그거 보면 어때요? 불공평하지. 화나지. 저도 그랬어요. 와, 난 진짜 쎄 빠지게 직장 생활도 하고 유튜브까지 해가지고 잠잘 시간 줄여가면서 일해가지고 그러면서도 대출 겁나 껴가지고야 집을 살 수 있는데 쟤는 그냥 부모님이 사주네. 불공평하죠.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요, 세상은 단 한 번도 공평했던 적이 없어요. 뭐라고요? 세상은 유사 이래로 공평했던 적이 없다고요. 원시시대는 어떨까요? 힘센 사람들에게 유리한 시대였어요. 몸집이 작고 왜소한 사람들에게는 불공평한 시대였습니다. 삼국시대, 조선시대 어땠나요? 신분 잘 타고 태어나면은 유리했죠. 지금은 어때요? 돈 많거나 똑똑하거나 예쁘고 잘생기면 유리하죠. 이게 사람들 사이에서만 그러냐? 아니에요. 국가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석유 한 방울 안 나오죠? 근데 미국은 어때요? 뭐 걔들은 다 있어. 스타크래프트로 치면 빨강 사기맵이에요. 이제 석유까지 나온대. 그런데 우리가 거기서 아무리 불공평해 라고 말한다고 해서 미국이 신경을 쓸까? 뭐가 바뀔까요? 안 바뀐다는 거예요. 핵심은 세상은 단 한 번도 그 누구에게도 그 어떤 국가에게도 공평했던 적이 없습니다. 이게 옳고 그르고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냥 현실이 그래요. 현실이 그런데 이건 세상이 잘못된 거야 라고 불평만 하고 있다면 바뀌는 게 있을까요? 인생이 잘 풀릴까요? 그러지 않겠죠. 이게 야, 세상 원래 불공평하니까 어쩔 수 없어, 포기해 라고 말하고 싶은 거냐? 아니죠. 우리는 노력하는 사람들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방금 전제가 뭐라 그랬어요? 노력하는 사람이 기회를 얻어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세이노의 가르침에서 세이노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태양은 모두에게 똑같이 비치지만 그 빛 아래에서 씨를 뿌리고 땀을 흘리지 않았으면서도 열매는 나누어 가져야 한다고 외친다면 강도나 거지이다. 불공평해, 잘못됐어 하는 사람 중에서 정말 미친 듯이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돼서 아, 이건 불공평해 라고 하는 경우는요, 저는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 상당히 많은 경우 어떤 경우냐? 해보지 않았어. 그냥 방구석에서 대충 계산해보니까 야, 이거 답 안 나오는데? 에이씨, 불공평해. 이게 대부분이에요. 물론 저의 편협한 경험에서 나오는 거고요. 예외 사례가 있을 수 있어요. 정말로 미친 듯이 노력했는데 안 되는 경우 있죠. 당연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 불공평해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케이스를 하나하나 따져보면 어때요? 그 사람들이 정말로 엄청난 불공평을 겪고 있냐? 그것도 아니야. 신체적 장애를 갖고 있거나 부모님이 뭐 빚을 몇 억을 남겨줬거나 이런 것도 아닌 경우가 99%예요. 그러면 왜 그러는 거냐? 그냥 아직 노력은 안 해봤어. 근데 노력해도 뭐 달라질 것 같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안 해. 그런데 그럼 바꿔 말하면 노력을 안 했잖아요? 그럼 노력하지 않은 사람에게 같은 결과를 주는 건 공평한 건가요? 여러분, 이 불공평이라는 건요, 정말로 강력한 무기입니다. 왜? 그냥 불공평해 라고 던져버리면요, 내가 노력하지 않은 걸 덮어버릴 수가 있어요. 애당초 해도 안 돼. 그럴 거면은 안 해야지. 이런 합리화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마음은 편할지 모르죠. 그런데 그럼 뭐 달라지는 게 있냐 이거죠. 진짜 공평함은 뭐냐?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이에게 변화의 기회를 주는 거지, 노력하지 않음에 대한 면죄부를 주는 게 진짜 공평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진짜 공평함이라 한들 세상은 유사 이래로 실제로 공평해 본 적이 없어요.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공평함의 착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모두가 동일한 조건에서 출발해야 하고 결과도 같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세상은 단 한 번도 공평했던 적이 없어요.
모두가 동일한 출발선상에 있었던 적은 없고요. 노력이 아니라 결과에 보상하는 게 이 세상이에요. 옳고 그르고를 떠나서 이걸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그때 인생을 바꾸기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모르고 그냥 세상이 잘못됐어 그러면서 노력조차 하지 않는다. 절대 잘 될 수가 없겠죠. 역설적으로 세상이 공평하지 않다는 걸 인정해야 이 불공평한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잘 될 수 있을까를 고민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한 번은 깨달아야 하는 두 번째 불편한 진실, 바로 나는 특별하지 않다. 제가 한 중학교 2학년 때까지 공부 하나도 안 했거든요. 그런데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하시는 말이 얘가 안 해서 그렇지 머리는 좋아, 하면 잘할 거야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물론 그 덕분에 자신감이 있던 것도 맞는데 제가 그 말 때문에 제가 되게 똑똑하다고 생각했어요. 어릴 때. 그래서 이게 그냥 똑똑하다고까지만 가면 괜찮은데 어떻게 갔냐? 학원은 혼자 공부 못하는 멍청한 애들이나 가는 거지 나는 안 가도 돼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 제가 어릴 때 집이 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학원 보내주실 상황이 잘 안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합리화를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럼 그러고 나서 혼자서 공부를 잘하든가. 성적이 좋았냐? 아니요. 끔찍했어요. 그런데 중3 때 우연히 친구들이 하도 가니까 제가 부모님 쫄라서 없는 살림에 한 3개월 잠깐 학원을 다닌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 선생님이 진짜 찐이었어요. 왜 찐이냐? 겁나 갈고요. 엄청 갈고. 안 하면 패. 그래서 어떡해요? 해야죠. 그런데 그때 성적이 진짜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그때 공부법 배운 걸로 고등학교 때까지 다 해먹었어요. 고등학교 때는 결론적으로 공부 잘했습니다. 또 뭐 이렇게 어릴 때 잘 나갔던 거 좀 자랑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어쨌든 이게 뭐냐. 나는 똑똑해 라고 생각하고 혼자 막 하려고 해서 나는 그냥 특별하니까 남의 도움 따위 필요 없어. 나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라고 할 때는 답이 안 나왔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의 힘을 빌려서 그 사람의 노하우를 배우고 환경 설정을 해주니까 어때요? 그때서야 배우고 잘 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튜브 시작할 때 근거 없는 자신감이 있어요. 저 자신감 빼면 시체거든요. 그래서 처음엔 어떻게 했냐? 내가 하고 싶은 말, 그냥 내가 재미있을 것 같은 거, 그거를 콘텐츠로 했어요. 야, 그럼 사람들이 좋아하겠지? 무슨, 절대 안 봐요. 진짜 지독하게 안 보더라고요. 세상이 이렇게 차가운 곳이구나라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아, 이대로 하면 안 되겠다. 그럼 어떡하지? 해서 제 분야, 자기개발 쪽에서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콘텐츠를 만드는가, 그들은 어떤 주제를 다루는가에 대해서 시장 조사를 그때 했어요. 벤치마킹을 하고 그들의 어떤 노하우를 흡수했죠. 흡수한 다음에 나의 생각이나 개성을 녹여내니까 그때서야 특별해지더라고요. 그제서야 제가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구나. 내 맘대로 해서 되는 건 없었구나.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고 내가 특별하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특별하다고 이미 검증해 놓은 것을 해야 잘 되겠구나. 이게 소위 말하는 예술가병이거든요. 근데 예술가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잘 되시는 분들은요, 일단은 이미 잘 되고 있는 방법을 따라갑니다. 피카소도 처음에는 사실주의 그림을 그렸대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기본기를, 이미 특별하다고 인정받은 유행하는 것에 대한 기본기를 갖춘 다음에 나의 색깔을 더하면은 그때 정말로 특별한 예술가가 탄생하는 거지, 처음부터 내 고집을 쫙 가져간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나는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 이에 대한 해결책은 뭐냐? 바로 기준을 타인에게 맞추는 겁니다. 세이노의 가르침에서 세이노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무슨 일을 하건 당신의 기준을 바꾸어라. 당신이 정한 기준으로는 절대로 부자가 되지 못한다. 부자들은 세상이 원하는 기준으로 일을 하여온 사람들이다. 세상이 원하는 기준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높고 넓고 깊다. 세상의 기준에 맞춰 일하라. 그래야 부자가 된다. 잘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세상의 기준에 맞춰야 한다. 사업을 하는데 상품 구성을 해요. 근데 내 생각에는 뭐 이렇게 그냥 고기 주고 나서 그냥 파절이 조금 얹어주면 되겠지. 근데 옆 정육점에서는 상추까지 얹어주고 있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생각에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할 것이 아니라 주변을 시장을 분석해 보면서 먹히는 상품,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구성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야, 이 정도 서비스하면 친절하겠지? 내가 생각을 해서 할 게 아니라 정말 영업 잘하는 곳들을 가보면서 와, 이 정도는 친절해야 되구나 라는 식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기준을 맞춰야 한다는 겁니다. 김앤장 법인 있잖아요. 만약에 여러분 자녀가 혹은 여러분 친구가 김앤장 입사했다면 어때요? 우와, 대단하다. 야, 너 너무 멋있다. 진짜 특별하다. 와, 대박이다. 이럴 거 아닙니까? 근데 김앤장 입사하면 제일 먼저 뭐 하는지 아세요? 저도 건너 들은 건데 인사하는 것부터 가르친대요. 뭐라고요? 인사. 그 똑똑하신 분들을 처음부터 인사부터 가르쳐요. 왜? 그런 기초적인 뭐랄까 그냥 그 변호사분들이 거기까지 오신 분들이면 굉장히 똑똑한 분들일 거 아닙니까? 자기만의 기준이 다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자기의 기준이 아니라 뭐에 맞춰야 된다? 고객들, 클라이언트들이 만족할 수 있는 기준에 맞춰야 돼요. 근데 그냥 각자 기준에 내버려 두면은 그게 통일이 안 되니까 인사부터 다 세상의 기준에 맞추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는 사업 잘하시는 분은 자기는 그래서 경력직을 안 뽑는데요. 왜? 자기만의 그 뭐랄까 곤조라고 하나요? <laughs> 그게 너무 강해가지고 그냥 신입부터 다 가르쳐서 기준을 아예 애당초 딱 설정을 해주는 게 낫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야 다른 사람들이 만족할 만한 높은 기준을 충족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야, 그러면은 여러분 이렇게 하면은 야, 너는 특별하지 않아. 다른 사람에게 맞춰 하니까 굉장히 좀 답답하고 암울해 보이잖아요. 근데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만 특별하지 않은 게 아니고요. 그 누구도 특별하지 않아요. 스티브 잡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인생이라고 부르는 건 모두 우리보다 그다지 똑똑할 것 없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사회, 뭐 여러분이 그냥 평상시에 다니는 도로, 지하철 엄청난 발명 아닙니까? 근데 그거 누가 만들었어요? 별달리 특별할 거 없는 사람들이 만들었다고요. 특별하지 않다고 해서 잘못된 게 아닙니다. 왜? 세상 모든 위대한 성취를 해내는 사람들은 전부 특별하지 않으니까. 그럼 그 사람들이 특별하지 않음에도 좋은 성과를 낸 이유가 뭐예요? 내 고집대로 하지 않고 세상이 인정하는 기준대로 맞췄기 때문에. 세상의 기준에 맞추고 내 색깔과 개성은 그 다음에 넣어야 합니다. 이 사실을 인정해야 나는 특별하지 않다, 다른 사람에게 맞춰야 한다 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받아들여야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반드시 깨달아야 하는 세 번째 불편한 진실, 바로 자유는 허상이다. 여러분, 왜 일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마 대부분 행복하려고요, 잘 살려고요, 뭐 이런 말씀을 하시겠죠. 그러면 뭐가 행복한 거고 잘 사는 걸까? 이럴 때 이렇게 물어봤을 때 빠짐없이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그게 바로 자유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유란 뭘까요? 우리가 보통 경제적 자유, 디지털 노마드 뭐 이런 말 할 때 느끼는 그 자유죠. 뭔가 내 시간을 마음대로 쓰면서 여행 다니고 일하고 싶을 때만 일하고 자유로운 삶, 재미있는 삶. 그런데 여러분, 과연 그런 삶이 재미있을까요? 재밌죠? 한 달, 길게는 1년까지는 재밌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길게 쉬어본 적이 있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일 안 하고 막 자유롭게 살고 싶다고 갈망하고 사람들이 퇴사하고 은퇴하고 뭐 막 하는데요. 그게 막상 그렇게 재미가 없답니다. 사업 잘해가지고 회사를 막 매각하신 분들 있잖아요. 보면요, 한 1년 놀다가 전부 다 새로운 스타트업을 창업합니다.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럴 거면 뭐하러 왜 하던 회사 계속 하지? 그거 팔아버리고 고생하면서 다시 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요. 자기도 그렇게 회사 팔고 힘드니까 자유롭게 놀고 싶었대요. 그런데 막상 놀아보니까 그게 재미가 없더래. 그렇게 힘들었는데 일할 때가 사실 제일 재밌는 거였대요. 여러분, 은퇴하신 분들이 노후 일자리 막 찾아다니잖아요. 그런데 진짜 생계형으로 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안 해도 되는데 심심해서 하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그러면 왜 일하세요? 라고 여쭤보면 어때요? 매일 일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난 몰랐다. 집에만 있으면 사람이 우울해지고 재미가 없더라. 여행도 하루 이틀 가지. 사람들은 일하지 않는 시간과 돈과 어떤 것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를 꿈꿉니다. 그런데 막상 그 자유를 얻으면 어때요? 그게 재미가 없어. 왜 그러는 걸까요? 우리 뇌하고 정신이 원하는 게 휴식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뭘 원하는 걸까? 이토록 멋진 휴식이란 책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정신은 실제로는 변화를 바란다. 완전히 색다른 도전에 몰입하면 무의식은 전에 마주한 문제에서 흘러나오는 방해 없이 완전히 자유롭게 움직인다. 우리 뇌가 원하는 게 뭐라고요?
변화라고요, 변화. 이 변화란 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색다른 도전에 몰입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놀고 먹는 삶에 무슨 도전이 있고 변화가 있겠냐는 거죠. 일할 때는 어떤가요? 도전, 문제 너무 많죠. 아유, 넘치잖아요, 문제가. 그런데 사실은 그 도전과 문제들이 스트레스를 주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재미를 주고 있기도 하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걸 모르고 사람들은 막연히 휴식을 원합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후회합니다. 내가 진짜 원했던 건 멈춤과 휴식이 아니라 변화였거든요. 문제는 사람들이 이걸 다 경험해 봐야 안다는 거죠. 일 바쁘니까 힘들다고 퇴사해보고 은퇴해보고 나서야 아우 재미없다, 허무하다 하는 거죠. 근데 이게 그러고 나서 다시 일자리 찾아서 그럼 일하고 싶으면 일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문제는 어떤 일은 나쁜 것, 그리고 내가 지향해야 할 것을 휴식이라고 정의하는 순간 일하는 과정이 어땠을까요? 행복했을까? 아니에요. 괴로웠을 겁니다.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사실 그때가 좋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하러 이 긴 시간, 우리가 자유를 얻기까지 가는 그 모든 과정을 왜 그냥 괴롭고 힘든 시간으로 정의 내려 버리냐는 거죠. 인생을 너무 낭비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발상을 바꿔야 돼요. 이 일하는 시간이 사실은 나에게 변화를 주고 도전을 주고 재미를 주고 있는 시간이다 라는 이 발상을 바꿔야지 정말로 우리의 삶을 누리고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전혀 일하지 않는 게 우리에게 행복과 자유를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그런 자유는 허상이에요. 진짜 행복과 진짜 자유는 어디서 나온다? 변화와 도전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오늘은 평생 살면서 한 번은 마주하게 되는 불편한 진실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세상은 공평하지 않다. 두 번째, 나는 특별하지 않다. 세 번째, 자유는 허상이다. 사실은 여러분 모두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을, 그리고 뭐랄까요, 성인이 되고 나서는 어쩔 수 없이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문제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 앞에 문제를 만났을 때 여기서 좌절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 이게 진실이야. 그렇다면 이제부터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받아들이고 새로운 시작을 고민할 때 우리의 삶에 변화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